약한 영웅 이거 시즌 2 클래스 2, 이거 진짜 재밌더라고요. 일단 여기 이제 금성제 역의 이준영 배우님, 아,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? 대사를 진짜 맛깔나게 진짜 잘하는데, 특히 기억에 남는 부분은, 야, 대사 진짜 잘 쓴다. 왜냐면은 좀 뭔가가 조금 나쁜 놈처럼 보이기 위해서 쉽게 말은 하고 싶지만 뭐 말을 못하는 그런 거를 시원하게 풀어줬다는 점에서 정말 재밌었는데, 간략하게 한 장면만 보자면 뭐 이 장면 되겠죠.
존나 패고 싶게 생겼네. 씨.
<laughs> 존나 패고 싶게 생겼네, 씨발. <laughs> 아, 나 진짜, 아, 예. 그리고 여기 이제 가만히 있잖아요. 근데 주인공인 얘도 그 이제, 연시은 얘도 어떻게 보면, 아, 나 정말 싸우기 싫어. 나 그냥 나 건들지 마. 막 그러지만 항상 얘는 어디에 있죠? 싸우는 데 있어요. 항상. 항상 싸우는 데 있는데 거기서 나 건들지 마. 난 싸우기 싫어. 뭐 하고 딴 데 가면 또 싸우는 데가 있는데 거기 있어가지고 나 싸우기 싫어. 거의 그런 뉘앙스가 있거든요. 물론 그렇진 않은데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 그런 것 중에 하나의 예가 뭐냐면, 지금 이거 이제 큰 싸움이 나서 친구들을 도와줘야 돼. 그래서 지금 급하게 달려가는 장면인데, 저는 어떻게 느꼈냐면 정말 급하니까 달려간다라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아, 진짜 빨리 볼펜으로 찍고 싶다, 빨리 싸우고 싶어, 뭐 그런 느낌으로 느껴졌어요. 볼펜으로 찍고 싶다, 나 간다. 4월 30일 어제 서울 페스타에서 원더쇼를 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 4월 30일 수요일날 MC가 위하준, 지우, 규진이에요. <laughs> 규진이 왜 이렇게 얼굴 꽉 차게 나왔냐. <laughs> 실제로 어저께 그 유튜브로 생방송을 봤을 적에, 아, 규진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5월 3일, 5월 3일인가요? 5월 4일인가? KBS 2텔레비전에서 10시 50분인가요? 그때 방송해준다고 합니다. 이거를 유튜브로 못 보신 분은 KBS 2텔레비전에서 해준다고 하니까, 어쩐지 여기 뒤에 있는 배경 이 부분이 어디서 많이 보던 배경이다 했어요. 뭔가 KBS 스타일 같다라는 느낌을 받긴 받았는데, 뭐 KBS에서 한다니까. 지금 유튜브 채널, 서울 유튜브 채널 들어가면 이거 라이브된 영상은 올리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 이제 KBS에서 방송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올리지 않은 것 같은데, 아마 KBS에서 방송 끝나면 KBS에서 다 자체적으로 다 이제 편집해서 유튜브로 또 올릴 거니까 5월 3일인가 5월 4일인가일 거예요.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원더쇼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규진이가 MC 볼 적에 나오는 순서 중에 키키 나오고 그 다음에 하츠 투 하츠 나오고 그 다음에 킥플립 나온 다음에 위하준 MC가 오징어 게임 이후에 팔로우 수가 늘었다라고 이제 말을 할 적에 규진이가 정말 축하한다고, 정말 축하할 일이라고 하면서 말을 하다가 발음이 새서 정말 많이 늘었어. <laughs> 발음을 실수하는 바람에 엄마 하면서 놀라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이돌식으로 놀라는 게 너무 귀여워서 <laughs> 그 장면이 재밌었습니다. 그러니까 킥플립 다음에 MC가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보면 규진이가 실수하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. 그 부분이 가장 재밌던 부분이었죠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